휴대성과 다용도로 고객을 사로잡는 스마트 선택. 이 전기 자동차 냉장고는 정말 놀라운 아이템이에요. 육 리터 용량으로 여행 중 음료수와 간식을 시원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해요. 십이 볼트 전압으로 작동하니까 자동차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쿨러와 워머 기능이 있어서 여름엔 시원한 음료를, 겨울엔 따뜻한 음식도 즐길 수 있어요. 휴대성이 뛰어나서 캠핑이나 피크닉에 안성맞춤 디자인도 세련돼서 차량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답니다. 이런 미니 냉장고 하나 있으면 여행이 더 즐거워질 것 같아요. 이 Acceo 휴대용 미니 자동차 냉장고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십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으로 음식과 음료를 충분히 저장할 수 있어서 캠핑이나 드라이브에 안성맞춤입니다. 특히 냉온 이중 사용 기능이 있어 여름에는 시원하게 음료를 보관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음식을 챙길 수 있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고 가벼워서 이동이 간편해요. 에이비에스와 강화유리 소재로 내구성도 좋고 다양한 전압 지원 덕분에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온도 조절 범위도 폭넓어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에 최적이에요. 이 제품 하나면 소풍이나 여행 준비가 훨씬 수월해질 것 같아요. 이 자동차 휴대용 전기 냉장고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이십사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여행이나 캠핑 시 음료수와 간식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어요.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작동하니 차 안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 냉장과 냉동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좋네요. 가정에서도 사용하기 편리하고 절전 기능까지 있어서 경제적이에요. 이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나 신선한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